녹화 눌렀습니다. 2018년 3월 6일 오후 7시 52분 BJ숑이와 함께하는 퀵드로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BJ숑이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 질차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나중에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거는 퀵드로우라는 게임이에요. 구글에서 나온 게임으로 알고 있고요. 머신러닝 기술이 학습을 통해 낙서를 인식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그림으로 머신러닝의 학습을 도와주세요. 구글은 머신러닝 연구를 위해 세계 최대의 낙서 데이터 세트를 오픈소스로 공유합니다. 굉장한 사람들이야. 한번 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맞추는 게 쉽게 말해서 <clears throat> 구글이에요. 여기서 얘네가 맞추는 거예요. 자, 한번 그려볼게요. <clears throat> 자, 요거를 잠깐 좀 잘렸는데 살짝. 자, 됐죠? 다음을 그리세요. 라디오. 라디오 시작. 잠깐만. 라디오가
뭔지 알 것 같아요. 빗자루.
아니야, 임마.
또는 베개.
아니야.
또는 정사각형.
아니야.
또는 오븐. 또는 액자. 뭔지 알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아니야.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미안해. <laughs> 아니, 이거 첫 판부터 이렇게 어려운 걸 냈어. 스피커 그릴 때가 아니라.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울타리. 아, 울타리 또 제가 또 이거 개쩝니다.
뭔지 알 것 같아요. 숟가락.
아니야. <laughs> 숟가락 아니야.
또는 차.
아니야.
또는 아령.
아령 아니야.
또는 성냥개비. 또는 크레용.
아, 잠깐만.
이제 알겠어요. 울타리 맞죠?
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사자.
뭔지 알 것 같아요. 동그라미. 또는 땅. 또는 곰.
쥐 아니야.
또는 개구리. 또는 쥐. 또는 용.
쥐 아니야. 용 아니야.
뭔지 알 것 같아요. 오리. 또는 기차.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미안하다. 야, 코끼리 잘 그릴 수 있는데 코끼리 어떻게 그리더라?
뭔지 알 것 같아요.
코끼리.
덤불.
코끼리 아저씨는 <laughs> 코가 손이래.
또는 땅. 또는 곰.
과자를 주면은 코로 먹지요.
또는 개구리. 뭔지 알 것 같아요. 토끼.
코끼리, 코끼리.
또는 만리장성.
만리장성 아니야!
또는 용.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그림을 못 그려, 그림을. 아, 만리장성 아니야. 아이씨, 어떡하지? 야, 잠깐만. 천하윤이 어서오세요. 야, 아니야. 야이님, 지구 안에서 산지. <laughs> 아니. 코끼리가 왜 만리장성이야? 나 이해가 안 가네. 자, 다시 그려보자. 자, 농구 쉽죠?
뭔지 알 것 같아요. 고. 또는 야구.
아니, 코 아니야, 임마. 이거.
전혀 모르겠네요.
아유, 어떻게 해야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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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지워봐. 아니, 그게 아니고, 선생님, 잠시만.
뭔지 알 것 같아요. 동그라미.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아, 선이 있어야 돼요. 아, 내가 이거 또 안 봤어. 또 아예 이렇게 그려야 되는구나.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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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전기 스탠드? 아, 스탠드. 스탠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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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탠드.
뭔지 알 것 같아요. 신발. 또는 연못. 또는 개구리.
이거를.
또는 개미. 또는 정지표지판. 또는 곰인형.
야, 고민이 아니야. 잘 봐봐.
뭔지 알 것 같아요.
잘 봐봐.
병마개.
잘 봐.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아니, 이걸 왜 몰라, 이거. 사자. 야, 누가 봐도 사자 <laughs> 아니네요. 야, 가만있어 봐. 야, 가만있어 봐. 신경만은 다음이 더 닮았다고 생각했어요. 얼룩무늬 위장, 덤불, 호랭이. <laughs> 라디오, 전자레인지, 액자, 오븐. <laughs> 야, 남들도 못지 않네. 남들도 못지 않아. 어? 농구, 감자, 동그라미, 블루베리, <laughs> 코끼리, 코끼리. <laughs> 개 잘 그렸다. 어쩌다 만치님 어서오세요. 엘러비스님 어서오세요. 야, 이거 씨. 야, 이씨, 어? 아이씨, 다시 해봐요. 아이씨. 가만있어 봐. 정지 표시판. 자, 저는 운전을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는 운전하는 사람인데 이거, 네, 쉽게 그릴 수 있죠? 가만있어 봐요. 네, 굉장히, 굉장히 자주 봅니다. 네. 늘 이 표지판을 지키면서 제가 항상 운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잘 그릴 수 있고요. 전 굉장히 지금 자신 있습니다. 네, 지금 떨리지 않고요. 할 수 있어요. 네, 자, 한번 해볼게요. 네.
뭔지 알 것 같아요. 각지콩. 또는 시계. 또는 웃는 얼굴. 또는 야구.
이게 포인트지.
또는 얼굴.
스탑!
뭔지 알 것 같아요.
아니야! 잘 생각해봐.
토끼공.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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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는 쿠키.
쿠키 아니야. 잠깐만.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아니, 우리 동네 저기는 이렇게 생겼어.
뭔지 알 것 같아요. 감자. 또는 아령.
아니야, 잘 봐.
또는 완두콩.
막대 넣어야, 아, 막대 넣어줄걸.
또는 블랙베리.
블랙베리 아니야.
또는 목걸이.
아니야.
이제 알겠어요. 팔찌 맞죠?
어우, 잘했어. 오, 오. 야, 근데 맞추는 건 쟨데 왜 내가 기쁘냐? 부메랑, 부메, 부메랑.
뭔지 알 것 같아요. 상어. 또는 플라밍고. 뭔지 알 것 같아요.
야, 아니야.
문어.
잘 봐. 이거 봐. 표정. 부메랑이야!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돌고래 어떻게 해? 돌고래 어떻게 해야 되지? 돌고래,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또는 쥐. 또는 정원용 호스. 이제 알겠어요. 돌고래 맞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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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요. 네. 아, V자죠. 아, 그렇구나. 발마리 리아예요. 보아연님 어서오세요. 소파. 소파.
뭔지 알 것 같아요. 고.
뭐 다 그리지도 않았는데.
또는 베개. 또는 노트북.
아니야.
또는 승합차.
아니야.
또는 피아노.
아니야.
또는 구급차.
아니야.
뭔지 알 것 같아요. 학교 버스.
아니야. 아니야.
또는 냉장 박스.
아니야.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오, 천사, 천사 그릴 수 있어요. 자, 천사 제가 또 개쩔죠.
뭔지 알 것 같아요.
또.
동그라미. 또는 신발. 또는 소화전. 또는 선인장.
아니야, 선인장 아니야.
이제 알겠어요. 천사 맞죠?
오, 오, 잠깐만. 세 개나 맞췄어. 좋아요. 자, 이게 왜 때문에 내가 기쁘냐? 야, 씨. 야, 이게 왜 때문에 내가 기쁘냐? 야, 얘가 맞춰야 되는데 왜 내가 기쁘지? 야, 씨, 뭐냐, 이거. <laughs> 이거 뭐냐? 왜 이러지? <laughs> 왜 내가 기쁠까? 왜 내가 기쁠까? 빡지루님 어서오세요. 왜 내가 기쁠까? 이해가 안 가네. 왜 제가 기쁠까요? 다시 해봐. 좋아. ip사귀. 아, ip사귀 쉽습니다. ip사귀 쉽죠?
뭔지 알 것 같아요. 각지콩. 또는 신발. 또는 바나나.
자,
뭔지 알 것 같아요. 땅콩.
아니야.
또는 첼로.
아니야.
이제 알겠어요. ip사귀 맞죠?
야, 이거 쉽다, 이거 쉽다. 그냥 모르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뭔지 알 것 같아요. 땅.
야, 이거 딱 요거.
또는 땅콩. 이제 알겠어요.
오, 모루.
눈사람 맞죠?
모루? 모루?
뭔지 알 것 같아요. 땅. 또는 컴퓨터. 또는 엽서. 또는 트럭. 또는 벤치. 또는 손목시계. 뭔지 알 것 같아요. 주사기.
아니, 내가 모르겠.
또는 동물 대규모 이동.
미안해요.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허리케인. 아, 이거 알 것 같아요. 자, 호, 호, 아, 좋아, 좋아, 좋아.
뭔지 알 것 같아요. 비밀 같이?
허리케인 쉽죠?
이제 알겠어요.
모나리자, 모나리자 쉽죠?
허리케인 맞죠? 뭔지 알 것 같아요. 손톱. 또는 문. 또는 지도. 이제 알겠어요. 모나리자 맞죠?
아, 이거 어떻게 이만큼만 그렸는데, 모나리자. 다이빙 도약대, 야, 뭐냐. 번지 도약대 그리라는 거야, 지금? 지금 나더러 지금 번지 도약대 그리라는 거네. 어? 나의 입장에서는 다이빙은 번지 같은데. 어? 나 번지 되게 익숙한데. 나 다이빙 되게 익숙하단 말이야. 어? 아니, 물론 엄청 쉽죠. 엄청 쉬운데, 이 다이빙이라는 단어 자체가 이 마리오를 맨날 번지시키는 저로서는 이게 굉장히 마음에 와닿는 단어네요. 좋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오늘 목소리가 영 상태가 안 좋은데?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이제 알겠어요. 다이빙 도약대 맞죠?
이것만 그렸는데? <laughs> 나 진짜. 곧 반납도 나올 것 같아요. 종이집게. 종이집게? 종이집게 뭐, 종이집게가 뭐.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이제 알겠어요. 종이 집게 맞죠?
이 되게 웃긴다. 이만큼만 그렸는데 어떻게 종이집게인지 알지?
뭔지 알 것 같아요. 쥐. 또는 육각형. 이제 알겠어요.
오!
우산 맞죠?
자, 이것도 쉽죠?
뭔지 알 것 같아요. 감자. 이제 알겠어요. 나비넥타이 맞죠?
오! 유언님 어서오세요. 펭귄.
뭔지 알 것 같아요. 무릎. 또는 땅콩. 이제 알겠어요. 펭귄 맞죠?
오! 풍차. 풍차? 풍차 어떻게 그리지?
뭔지 알 것 같아요. 감자.
야, 얘 이거 약간, 아니야, 꽃 아니, 죄송해요.
또는 꽃. 또는 부채.
제가 꽃으로 그리기는 했네요.
또는 문어. 또는 병마개.
아니, 이게 이렇게 빙빙빙빙빙빙.
또는 올빼미. 뭔지 알 것 같아요.
곰 아니야, 잠깐만.
곰. 뭔지 알 것 같아요.
아니, 선생님.
신발.
잠깐만요.
또는 땅콩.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야, 다 보고 말해, 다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이거.
또는 신발.
자.
또는 양동이.
이거 아니냐?
또는 쥐.
아, 아닌가?
또는 청진기.
아니야, 잘 봐.
또는 치약. 또는 마커.
야.
뭔지 알 것 같아요.
개구리 아니야, 임마. 야, 이 자식아.
5분.
아, 감자.
뭔지 알 것 같아요. 개구리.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아, 잠깐만요. 줄세네 고구마님 어서오세요. 야, 이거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냐. 스노크.
그만합시다. 네, 그만합시다. 야, 나 이거 몰라. 이거 나 스노우쿨이 뭐야, 이거. 푹자 진짜 간짝에 꼬돌린 것 같아요. <laughs> 간짝에 110볼트로 그려줘야죠. 아, 내가 또 실수했네, 또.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스노우쿨이 뭐야.
뭔지 알 것 같아요. 신발. 또는 액자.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미안한, 트럼본. 트럼펫 말하는 건가? 라이나님 어서오세요. 피터팬님 어서오세요.
뭔지 알 것 같아요. 신발. 또는 와인잔. 또는 땅. 또는 양동이. 또는 수염.
맞나?
또는 오븐. 뭔지 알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겠, 모기.
꽃병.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뭔지 알 것 같아요. 각지콩. 또는 검. 또는 모닥불. 또는 벌.
벌 아니야. 마음 조금만 더 써.
무슨 그림인지 잘 모르겠어요. 뭔지 알 것 같아요.
마음 좀 더 써봐.
벽난로. 이제 알겠어요.
어.
모기 맞죠?
어. 그 다음에 쇼파. 쇼파는 아까 그렸는데.
뭔지 알 것 같아요.
쇼파 좀 다르게 그려야지.
다이빙 도약대.
다이빙 도했다 아니야, 임마.
또는 피아노.
아니야.
또는 노트북.
아니야.
이제 알겠어요. 소파 맞죠?
오. 배낭. 배낭.
뭔지 알 것 같아요. 고. 또는 양동이.
배낭.
또는 페인트통.
컵 같다. 어떡하지?
또는 머그잔.
먹으자 아닌데?
이제 알겠어요. 배낭 맞죠?
감자튀김 잠깐만요. 에, 오늘도.
뭔지 알 것 같아요.
으쭈, 으쭈.
벤치. 또는 바지. 또는 성.
이거 딱, 야, 아.
이제 알겠어요. 감자튀김 맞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잘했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딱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그만할게. 마리오? 아니야, 마리오 아니야. 뭐, 나 뭐 그리랬지? 드릴? 드릴은 또 엄청 개 쉽죠, 또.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또는 베개. 이제 알겠어요. 드릴 맞죠?
그래, 드릴 맞는데.
뭔지 알 것 같아요. 무릎. 또는 꽃병. 이제 알겠어요. 크레용 맞죠?
야, 왠지, 얘 약간 좀 대충, 대충 그리는 느낌?
뭔지 알 것 같아요. 뱀.
실밥?
또는 헤드폰. 또는 정원용 호스.
그러면,
뭔지 알 것 같아요.
이거는 옷이고,
무릎. 또는 스웨터. 또는 티셔츠.
실밥.
또는 집.
야, 이씨, 이걸 어떻게 그려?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가만있어 봐. 아, 이것도.
이제 알겠어요. 하트 맞죠?
아, 어, 네. 어이구. 가만있어 봐.
뭔지 알 것 같아요.
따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
고. 또는 신달. 또는 온수욕조.
되게 쏩니다. 소
또는 달. 또는 개구리. 또는 곰.
따라라라라 따라라.
뭔지 알 것 같아요. 쥐. 또는 만리장성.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잠깐만요. 잠깐만, 키보드.
뭔지 알 것 같아요. 신달. 이제 알겠어요. 키보드 맞죠?
뭐, 키보드, 네, 뭐, 예, 네. 어쨌든, 네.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굉장히 재밌었는데, 네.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나의 이, 약간 좀 지식이 들통난 느낌? 네, 대단해요. 대단하네. 네. 퀵 드로우였습니다, 여러분들. 아, 나의 이 짧은 지식이, 드러난 느낌이었어요.